가격대는 어때요, 가격대?
가격대가 개당 1,000원, 1,100원.
하나에 1,200원 꼴. 한 1,200원 꼴.
오. 오케이.
<clears throat>
렉 좀 있어요.
짱끼니까.
덕구.
엄청 맛있어.
꼬겠지 뭐.
덕구, 덕구.
에?
네.
오케이.
얘 뭐 즉처 안 들었나?
네, 그런 거 없었어요.
즉처 안 들고 잡겠다?
큰 집 아오지.
오케이. 열심히 사보 중이에요. 짱 쪽.
닭가슴살 먹으면 되게 맛없는데 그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면 괜찮더라고요.
하루에 그것만 먹어요?
아니요, 아니, 저녁만. 아침하고 점심은 그냥 자유식으로 먹고.
아, 나 어그로.
그냥 억울하시네. 중간 거 때려 갑니다. 중간. 오, 빨리 눌러져.
아이씨.
와우.
아니, 왜.
오.
시계퍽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오지 가는데? 일로 안 오고?
아, 아이언 그래 3단계인데?
아니, 아니, 아니. 중앙으로 가요, 중앙으로.
중앙.
나 한 대만 맞아줘. 누가 한 대만 맞아줘.
3단계, 3단계.
아, 늦었다, 늦었다.
한 대만 맞아줘. 한 대만 맞아줘. 아, 아깝다, 씨. 다 됐는데. 아, 열받아.
사보 2개.
더 까네.
페이크 한번.
오케이. 크로노스 어그로 좀 끌어봐.
돌아다니고.
나 힐 중이야.
오케이.
힐이 너무 오래 걸려, 나.
아, 오케이.
벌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자, 자, 봐.
시계퍽.
버로 타임.
아, 바로, 바로, 그, 사보, 사보.
오케이, 오케이.
아, 얘 렉이 장난 아니네. 아,
저 일단, 저 힐 좀, 어떻게 좀, 될까요?
야! 오, 이 새끼. 오, 씨발 새끼. 존나 놀랬네, 이 새끼. 뭐야, 이거, 이 새끼.
저 일단, 최대한
오케이, 오케이.
와, 렉 보소.
팀장님 가만히 계세요.
물리고, 예.
그래, 가요.
어우! 렉 봐라. 와, 이거 렉 미치겠다.
렉 심해요. 렉 엄청 심해요.
렉 너무 심하네. 작은 집 거 뛰었어, 거기? 아니, 가운데, 가운데.
눕겠는데, 팀장님?
야, 나 이거 진짜 렉 심하다, 얘.
힐 중. 지금 힐 중. 힐 중일 때는 이게 게이지가 안 다네. 야, 좋네.
네네.
아, 렉 오진다, 얘. 뭐야, 아버지 가는 거야?
오케이.
가운데 가네. 또 가네, 여기.
좋고요.
아, 이거 진짜.
아,
야, 이 어설픈.
아! 아, 얘 whisper 있다.
자,
더 깔았어요.
4인 모두 살아나가기 미션입니다.
얘가 whisper가, 얘가 뭐 whisper가 있네.
자,
얘가 whisper가 있어, whisper가.
오케이. Whisper가 있습니까? 오케이.
조심해, 왜 whisper 있어? 잘 찾아. 얘 whisper 있어, whisper.
오케이.
계속 캠핑.
근처에.
이 whisper가 있어.
계속 캠핑할 때는 무조건 헷갈리게.
렉까지 심한 데다가. 아, 오지네.
밑에 더 깔았나요?
예, 더 깔았어요. 더 아까 깔았어.
오케이.
벌써 깔았는데 더 들고 있네.
캠핑 오진다니까, 얘.
저거로 중구예요.
오케이.
아니, 왔어요, 왔어요.
또 더 간다, 또 더 간다, 또 더 간다. <laughs> Fake. 아, 이 새끼 오지네, 이거. 또 fake. 그만 때려, 형.
응, 나도
오케이.
오우, shit.
시계폭.
그래.
어!
다시 개포.
아이, 씨발, 뭐야. 더 깔렸어.
형, 요거 사보, 요거 사보.
큰일 났다. 예, 사보 할게요, 제가.
아, 얘 지렁이퍽인가? 아, 내가 저거 녹았구나.
형님 판자에 가세요. 판자, 판자, 판자 가요. 판자. 아, 뒤로, 뒤로, 뒤로 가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거기 앞에 없어.
아, shit.
나,
사보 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내가 근처에 있으면 사보가 안 되잖아.
일단 판자로,
거의 다
일단 판자 하나 있을게.
오케이.
됐어요, 사보.
됐어.
사보 거의 다 됐어요, 저거.
아이, 더럽네.
사보 해야 돼.
들었어.
아, lag 때문에 안 돼. 와, 씨, lag 때문에 안 돼.
아,
lag 오진다니까, 얘. 아, 이 사보가 안 됐네.
아, 사보 다 된 건데.
즉사.
와,
사보 다 된
아,
죽었어?
건데.
역시.
lag 때문에 저 구멍으로 못 들어가네.
Lag. 오.
발전기 아직 5개인데, 잠깐만.
역시 lag 오지자, lag 오죠.
와, 엄마. 이거 딱
일단 큰 집
근데 얘
살리는 타이밍이었는데.
아우지인데.
좀 퍽이나 좀 보자.
일단 큰 집 아우지입니다.
아, lag 때문에 판자가 반대로 내려갔네.
뭐야, 왜 안 돼?
특히 아이언 3그랩에 brutal에 사슴퍽이 있어요. 한 버퍼 없고.
어? 어, 뭐야? 강종했나? 어, 뭐야?
자, 한바판 없는 거에, 어?
아니요, 강종 아니에요.
강조 아닌데?
어, 뭐지?
왜 멈췄어?
예.
안 돼, 안 돼. 지금 멈추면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지금 멈추면 희망이 no future야, no future.
살인마 등에 매달려 있어.
누가요?
저요.
어? 섹시맨이야, 지금 멀쩡한데?
뭐지? 나 이거 뒤잡힌 건가?
뒤잡힌 것 같은데?
뒤잡혀 있네.
헐.
우와, 뭐야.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와, 어이가 없네.
Lag 오진다니까, 얘.
내가 걸려라, 그래.
아우, 좋아. 튀어. 어우, 이런데.
아, 스프린트 없는데.
어우, shit.
엄매.
와.
뭐야, 다이아몬드야?
Lag이 씨, 뭐.
뭐야, 뭐, 한 대도 안 맞았는데 그냥 지렁이네?
아니, 맞았어, 맞았어. 다이아몬드 꼈나 보다.
사슴퍽이 있다
다이아몬드면 그
아니,
그랬죠?
퍽 뒤에 뜨는데.
그러니까, 왜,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튀어!
아, 아깝다.
서로 겹쳐가지고 힐하시면 돼요.
안 돼, 안 돼. 그거 요즘 안 되던데? 내가 해봤던데?
아, 그게 그 지렁이로 만나서 하면 안 되더라고요.
들었다, 들었다.
그러면?
그러니까 지렁이 위에 다른 사람이 누워야 돼.
아, 그 위에
아,
음.
멀쩡한 사람이 누워야 된다고?
지렁이끼리 하면 안 되고.
지렁이끼리 만나면 안 되고.
아,
아씨, 왜 힐이 안 돼.
짱깨 진짜 렉 씨 새끼.
어?
비속어 나온다.
아이고.
없네.
덫 있어요. 덫 있어요.
아!
발 밑에 덫 있어요.
네.
온다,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아, 와리가리 오지게 하네. 거기다 극혐이네. 캠핑까지 하네, 이 새끼 이거. 아, 짱깨 진짜, 씨. 인성 보소, 진짜.
나한테 왔어, 나한테. 나 업었어.
극혐 아니냐? 극혐입니다, 요. 아, 이런 3거리까지 있는 새끼가.
팅 소리 듣고 바로 내렸어.
내려놨다, 내려놨다, 내려놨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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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려놨다. 내려놨다, 내려놨다.
튀었어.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오, 크로노스 조심해. 이 새끼 렉 심해. 어우, 발전기 하나도 안 돌아왔어. <laughs> 야, 이 발전기 언제까지 돌아가냐, 이거.
아씨, 이거 맞냐?
나 find help. 나 find help.
오케이, 오케이.
거기 서 있는 사람. 거기 서 있는 사람 누구야?
어, 저요, 저요.
잠깐, 잠깐, 잠깐. 계속 어그로 계속 지키는 중, 계속 지키는 중, 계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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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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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덕구가
어우!
지금 뛰어오면 돼.
<laughs> 아씨!
어!
아니!
<laughs> 아, 렉이 너무 심했다, 렉이.
아니! 아니, 지금 뛰어오면 됐는데, 아우, 왜?
다이아몬드 맞네. 다이아몬드 맞아. 덫이.
아, 다이아몬드면 근데 뜨는데 왜 안 뜨지?
다이아몬드 덫이네. 떴어, 떴어, 떴어.
떴어요.
떴어요?
어, 떴어, 떴어. 다이아몬드 맞아. 떴어, 떴어, 떴어.
더 까나요?
지랄 깔지.
아, 힐 안 됐네? 아이.
저 업을 거야, 아마. 업을 거야. 그때. 아니면 지렁이를 먼저 구해. 아, 이게, 발전기 5개가 아무것도 안 돌아가는 게 좀
힐하세요, 지렁이.
그러니까 초반에 걸려가지고.
그렇다. 그 앉아있지 말고, 일단 돌아다녀요.
아, 딱 지키는 거 보소.
일단 지렁이 쪽에.
딱 지키는 거 보소. 사슴폭 있어, 사슴폭에. 어딘지 다 알아.
아이씨.
들었네. 아이고, 죽었네.
어? 죽은 거야?
어쩔 수가 없다.
예.
아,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즉사죠.
아버지 간다.
네네네.
이건 뭐 나오기 힘드네.
헤헤.
발전기 하나도 안 돌아가지고.
너무했다, 렉이.
캠핑 너무 오진다, 얘. 그걸 캠핑하네. 아, 진짜 극혐이다, 이 새끼. <laughs> 아, 진짜 극혐이네. 근래 보기 드문에 사망까지 한 새끼가 이렇게 극혐이네.
아니, 렉이라도 없으면 되는데 렉이 너무 심하네, 이게. 잘해봐. 어우, 핑 튀는 거 봐.
이제 발전기 다 새 거일 텐데.
펑펑펑.
<laughs>
<laughs>
언제 돌리냐, 이거.
안 넘어오나, 사람.
저것도 웃긴 게 덫이 한번 깔리면 덫이 없어져야지, 씨발. 덫이 계속 있어. 저 사기 아니냐, 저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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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걸림필.
온다, 온다. 핑 튀는 거 봐, 핑 튀는 거. 와.
아,
보고 피할 수, 어우, 이거 렉 때문에 보고 피할 수가 없다니까.
아씨. 어휴. <laughs> 너무한다,
맥밀란
이게 렉 때문에 보고 피할 수가 없어.
너무해.
핑이 튀어서. 보면 이미 때는 늦은 거야.
개구, 개구.
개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 오! 오!
넘어가고, 에이.
이거 봐, 만다니까.
예.
저게 렉이 너무 심해. 이게 힘들어, 이게. 또 죽이지도 않는다. 들고 좋댄다.
<laughs>
아주, teabagging 하는데?
좋대.
이제 안 되겠네. teabagging 했네.
<laughs>
아, 발렸다.
좋은데. 좋대, 기분이.
Teabagging 하네.
기분이 좋겠지. 4인 파티인데 잡았으니.
아이언 그랩은 없는 것 같은데요?
있어, 있어. 얘 3단계야.
있는 것.
당연히 3단계지, 얘는. 어우, 근데 피 너무 튄다, 얘.